수정신고에 의한 가산세 감면을 보면 우리 과소신고했을 경우 수정신고한다는 표현을 합니다. 따라서 신고 불성실 가산세하고 영세율 과세표준 신고 불성실 가산세를 감면해 줍니다. 법정 신고기한이 지난 후 1개월 이내에 수정신고했을 경우 90% 감면해 줍니다. 그리고 3개월 이내에 수정신고했을 경우 75%, 요 두 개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겠죠. 그리고 6개월 이내일 경우 50% 감면해 준다는 거, 신고 불성실 가산세하고 영세율 과세표준 신고 불성실 가산세 한해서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 1월 1일서부터 3월 31일까지를 예정신고 언제까지 하게 되어 있습니까? 4월 25일 날 예정신고하게 돼 있죠. 근데 이때 누락이 됐어요. 그러면 확정신고 시 때 합산해서 신고할 수가 있어요. 예정신고 누락분을 합산해서 신고한다 이겁니다. 결국 이것은 언제까지? 7월 25일까지 확정신고한다 이거죠. 이것은 몇 개월 이내? 예정신고 누락분을 확정신고 때 했으니까 3개월 이내 수정신고가 되는 거죠. 따라서 75% 감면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확정신고 시 때 누락된 것을 만약 1개월 이내에 수정신고했다. 이럴 때는 몇 퍼센트 감면? 90% 감면이 된다는 거. 요게 수정신고에 의한 가산세 감면. 즉 빨리 수정신고하면 할수록 가산세 감면율이 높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.